안녕하세요 여러분, 퐉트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님피아의 딸기 코코 초코 브라우니를 먹어볼게요. 와, 진짜 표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까고 올게요. 자, 이제 이걸 열면 되거든요. 약간 좀 망가졌긴 했지만 좀 맛있게 생겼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포켓몬빵 유행은 지났지만 그래도 먹어볼게요. 음. 어떡하. 닦아야 된다, 방아. 음, 음, 이거 딸기다. 진짜 맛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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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스티커 있나? 어, 있다. 한번 일단 안에 좀 아이고. 음. 음. 어? 와. 반만 딱 먹을게요. 요만큼 먹었거든요. 조금만 더 먹으면 돼요. 빨리 스티커 궁금하시죠? 막 그렇게 궁금하진 않을 것 같아요. 다 먹다. 나머지는 동생 걸로 할게요. 딱 할게요. 여기 휴지 떼었거든요. 내 방에 있습니다.
자, 여러분 먼저 보세요. 오, 파리, <clears throat> 파치리스. 예, <clears throat> 좋은 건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여기까지. 안녕.